저희는 지금 랜덤 다이버시티 걸어가는 중입니다. 일로 와, 들어와.
아, 내가 먼저 할게.
그래, 네가 먼저 해.
저는 이 비유 유튜브 최다 출연자, 저는 지성 와이프, 아니 엔시티 지성 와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 머글이에요, 이 친구는.
안녕하세요. 먹으세요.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다이버시티? 응. 음, 더워.
멀어.
덥다. 다들 사진 정하셨어요?
날씨 되게 좋은데? 어. 저 사진으로 할 건데요.
보여드릴까요? 진짜 어이없어. 이 친구는 자기 사진으로 한대요.
셀카.
보이세요? 안 보이네. 밝기를 높여.
밝기를 높여.
최대한. 이 사진으로 할 거예요. 난, 나는.
뭐.
애기 너무 귀엽죠? 저는 지금 이 사진으로 할 거예요. 이 사진? 음, 좋습니다. 그냥 엄청 도착했습니다. 조금 약간 더 일찍 도착하긴 했는데 받았습니다. 아까. 짠. 이제 곧 입장할 거예요, 아마도.
보시는 거야?
응?
이렇게 아니야? 이거 바코드를 찍어야 되잖아.
응, 또 바코드 있는데?
어, 맞아.
짠.
짠. 이 층에서 했다가 제일 먼저 이 층 먼저.
여기서 색 추출 먼저 아니야?
여기 먼저야.
추출 먼저야. 어? 전시 소개. 음,
야, 저 먼저 가는 거야.
저는 초록색이나 약간 붉은 계열 원합니다. 신기해. 이름은 이걸로 할게요. 음, 사진. 짠, 끝.
저희 오른쪽으로 돌아서 사진 한번 찾아볼게요. 저희 위에 한번 바라보실까요? 사진 보이실까요? 네. 네, 사진 속 대상 생각하면서 느껴지는 감정에 집중할게요. 이쪽으로 잠깐만 이동 부탁드릴게요. 색상 혼합해드릴게요.
네.
병에 담아드릴게요.
네.
사진 촬영하실 땐 밝은 빛을 비춰서 촬영하시면 예쁘게 가능하시고요.
음.
제일 좋은 방법은 맑은 날 하늘 배경으로 촬영하시면 예쁘게 나옵니다. 저희 진공 포장은 지하 삼 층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이쪽에 잠시 대기 해주실게요.
네. 음, 제가 원하는 붉은색이 나왔고, 다 보여줘.
나는 야, 밝은 빛에서 찍으면 더 예쁘대.
맞아, 맞아. 하늘에서. 초록색. 이 친구는 초록색이 나왔어요. 초록색.
음,
아, 너 보여줘.
비슷해.
짠. 저희 둘이 비슷해요. 근데 얘가 좀 더 연해. 봐봐. 뒤돌아봐.
이렇게 해야지.
뒤에. 이렇게. 짠. 포장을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진공 포장 도와드릴게요.
네.
네, 완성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잡아주세요.
네. 포카샷도 갈겨주기. 얼굴이 안 보여. 짠. 짠. 아, 너무 색깔 잘 맞는데? 짠.
아, 이건 이거 중고다. 이거 중고일걸?
아닌데?
이거 중고 맞아.
아, 그러네. 어딨어? 여기, 아니야.
이거 중고, 아, 이건 아니네.
여긴, 여긴 아니야.
없는데, 그러면 이거는?
여기, 여기 있어. 어? 제발. 아, 아닌 것 같아.
어!
나 사 버전이야. 일 버전 없어, 씨.
딱 일 버전만 없냐?
일 대반데? 헐. 나 그래도 하나 사긴 할 거야. 어.
아, 나는 이미 포카가 있어. 아, 이거 예쁘다.
어. 이거는 뭐야, 근데?
샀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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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얼.
예쁘다.
아니?
왜?
그냥 시세 그냥 빠르게 시세가. 아, 제발 이거 이거 두, 이거 두 개 사서 제발. 잠깐만.
아, 그거야?
응.
아, 나 일 버전. 어떻게 또 일 버전만 없냐?
아, 사.
어떻게 일 버전만 없지?
이건 뭐야?
킹받아.
우와.
어떡하지? 내가 필요한 애 우선 생각해볼게.
어.
지금 머릿속. 아, 나 이 버전 살까? 이 버전? 이 버전 살까? 저는 이 버전을 사겠어요. 이 버전. 나, 만, 나 이거 이 버전 살게.
아, 나 위겁 사고 싶은데 위겁이 없어.
다른 거 사. 나도, 나도 포기했어.
똑같아.
이 버전.
아니, 나 진짜 너무 짜증나. 아니, 씨발, 너 위겁, 딱 위겁만 없어서 위겁 살려고 오늘 지금 딱 계획을 짜놨어. 내가 해찬이를 뽑으면 이제 완벽하게 되는 건데.
잘 찾아봐. 아, 나 R 버전도 사야 되는데.
아, 뭐야? 어, 샀어!
나 두 개 살까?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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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가?
나 이거 사.
나도 이거 사고 싶어, 지금. <laughs> 고민 중이야. 이거 사고 싶어. 어떡해?
근데 돈이 없다는 게 함정이야.
나 이거 두 개 사면 딱 삼만 원이야.
근데 주얼 살까? 아, 주얼은 없는데. 이거 살까? 아니면 주얼을 살까?
이거.
주얼? 왜?
응. 예뻐. 그냥 구경하고 싶어.
아, 주얼 포카 좀 볼게.
오케이. 야, 근데,
주얼 미안해. 주얼 사랑하고 미안하고 또 미안해.
아, 나 이거 두 개 살까? 나 R 버전 필요하게. 아, 잠깐만.
아니, 그럼 또 골라야 돼. 여기서 골라봐.
응, 하나 골라봐.
세 개 중에 하나 골라.
가운데.
알았어. 제발 이거 지성이 나왔으면 좋겠다. 자, 봐봐. 이거, 이거 나와야 돼. 안 나오면 나 죽을 거야.
뭐, 뭐.
나 이, 이거 안 나오면 죽음 뿐이야.
오케이. 잠깐, 나 고민 중이야. Y, O, U.
아니, 여기 포카 세 개 들어있는데. 폴라로이드까지. 폴라로이드까지.
아, 나 피땀 눈물 살까, 그냥? 아, 고민이야.
피땀 사.
안녕하세요, 빠순이입니다.
내가 소심해, 이 새끼야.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야, 이거 약간 들고 다니기 힘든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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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바지.
짠, 카페 가서 뜯을 거예요. 한 시간 반 만에 들어갑니다. 원. 미쳤다. 음, 다시.
이제 찍어. 가까이에서. 이거 예절 알아?
야, 나 어디 안 보여.
아니, 왜냐면 주변에 나오잖아.
그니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내 쪽에서 이렇게 하자. 짠, 앨범깡 시작.
나 아무나 나와도 솔직히 나 기대 안 하고.
야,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맞다.
<laughs> 지성아, 이제 살짝 텐션이 떨어져서 지금 너무 힘들어.
지성아. 지금 힘들어서.
응. 솔직히 난 아무나 나와도 지금 너무 행복해. 오, 오, 런쥔이.
이건 뭐야? 이거 처음에 런, 아, 오!
어, 런쥔이. 어, 뭐야, 런쥔이? 이건 뭐야?
아, 근데 주변 구성을 잘 몰라.
어떻게 됐지? 오. 야, 너무 뽀개는 거 아니야?
야, 그래, 이거 이렇게 빼야 돼. 이거 이렇게 빼야 돼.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조심해.
아니, 이렇게 빼야지.
아니, 이거 옆으로 빼는 거야. 이거 여기 껴있어가지고.
어, 진짜? 이거 빼야 돼. 여기 있는 건가? 어, 이거 어떻게 뜯는데? 뜯는 방법이 있어, 이게.
아니, 이게 두 개 아니야?
아, 이게 뜯는 방법이 있다니까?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다.
조용히. 보지 마.
보지 마봐. 우리가 먼저 볼게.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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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그렇게 하지 마.
없는데?
찢어져.
아씨, 이거 왜 이래? 이거 톱 진짜.
아, 좋아 봐. 아, 그래, 그렇게 빼.
어? 지성이 아니야. 너 봤는데 지성이 너무 너무 지성이 아니야.
다시. 두 개야?
응. 누구야? 알아? 너 아는 멤버야?
너.
먼저? 에? 아, 런쥔이 필수심.
왜, 왜?
런쥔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재민, 나재민, 나재민인가?
이제 어. 어? 어라?
왜?
<laughs> 어라? 좋, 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근데 지성이랑 한 번도 못 봤는데.
나 한 번도 못 봤어. 나 앨범 그렇게 많이 샀는데.
그니까.
이거 어떻게 끊는 거지? 이렇게인가?
아, 살짝 우리 지금 텐션 떨어져가지고 지금 안 들어가는데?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지금 오늘 너무 힘들어 진짜.
제가 이거 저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약간 텐션 떨어져서 그래요.
나도 지금 너무 힘들어. 나 지금 김태형 막 오, 오, 태형, 오, 오, 이래야.
안 들어가는데 이거는?
아, 저는 피자 눈매 먼저 깔 거예요.
음. 근데 나 이거 어차피 나 이거 김태형 어차피 다 있어.
민윤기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뭐가 나오면 기분은 좋지.
민윤기 나왔으면 좋겠다.
나 근데 나 오프깡 하면은 윤기 진짜 잘 나온다.
민윤기 나왔으면 좋겠다.
나 물 있어요. 아까 우리가 물 하다가 흘렸어.
그거 맞아. 딱지 않냐? 살살 다루세요.
나 오프깡 하다가 오프깡 할 때 민윤기 진짜 잘 나와.
민윤기 나와라.
어?
어? 어?
왜? <laughs> 왜? 민윤기가 봐.
남친이.
아, 김석진. <laughs> 아, 너 왜 그렇게 말해? 나 이거 유튜브 진짜 잘한다고. 나 근데 이거 예전에 김석진 나왔던데.
얘 맨날 내 앞에서 김석진 뽑나. 아니야, 나 윤기 겁나 많이 나왔어.
자몽에이드, 자몽에이드.
앵간한데?
아, 나 쪼만한데 김석진 보는데, 나 이거.
다음 다음 포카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뻐요.
포카가 중요해 지금. 어?
아미는 항상 피곤하겠어요. 계속 제 머릿속에서 뛰어다니니까요. 크, 귀여운데? 야, 멘트 왜 이렇게 귀엽냐?
귀여워. 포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포카 끝이야. 이게 끝이야.
끝이야?
어.
이게 끝이야.
<laughs> 야, 잠깐만, 근데 미쳤어.
오.
나 이것 때문에 산 거잖아. 이것 때문에 이거, 이거 하려고, 그거 하려고. 아, 너무 예뻐.
여기 엘씨가 너무 짠, 자몽에이드와 딸기 라떼.
<laughs> 야.
너무 야하게 생겼어.
야, 우리 오빠야.
아, 좋은 뜻이야, 좋은 뜻, 좋은 뜻이지. 섹시하게 생겼다 이거.
귀엽게 생겼어.
아, 너무 큐티 섹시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너무 큐티 섹시야.
큐티 섹시야.
상반, 상반.
짠, 빠순샷. 자, 머쓱한 먹을씨.
먹자, 먹자 얘들아.
먹자. 야, 근데 맛있겠다. 짠.
맛있겠다.
자몽, 나 자몽 너무 좋아.
아, 진짜 보자. 네.
응.
그지 이게 뭐야?
이건 뭐, 뭐야? 무슨 앨범이야?
이거 이거. 여긴가?
아니, 없어. 아, 여기 있는데?
아, 아, 그래.
응.
너 닥쳐, 너 조용해. 너 그냥 아무 반응이나
아니, 난 어차피 몰라.
너는 조용해. 넌, 얘 어차피 몰라.
반응이나 하지 마.
얘 몰라.
난 몰라. 여기 있어?
누군지 모르겠어.
난 알아.
뭐야, 이거는 스티커야?
끝이야, 앨범 한 개야.
어, 이게
네, 예뻐.
내 갈망이야.
아, 진짜?
누구라고? 누군데? 야, 미친 거 아니야? 내 갈망이야.
뭐, 아까 반응 없을 거라며.
그니까.
<laughs>
누군데? 멤버 이름이?
해찬, 해찬 아니야?
아, 진짜? 내 갈망이야, 이거 미쳤나봐.
진짜? 나 봐봐, 나 봐봐. 예쁜데, 예쁜데?
내 갈망이야. 내 손떨려 내가 일주일 전부터 노래 불렀단 말이야.
아, 그래?
내 갈망이야.
아, 진짜?
아, 미친 존나 잘생겼어. 내 갈망이야.
야, 너 아까랑 너무 반응 다른 거 아니야?
진짜 갈망 고백 여자. 아, 근데 아까 저를 너무 힘들었어. 지금 이거 먹어가지고 당이 충전돼가지고.
아, 그래?
갈망 고백 여자예요. 아, 그래.
아니, 참도해, 너. 지성이 나 오늘도 안 왔어.
응. <laughs>
<laughs> 갑자기, 갑자기 우울해졌어, 얘.
진짜 나 내가 앨범을 열 개 넘게 사면서 다른 애들 다 나왔는데 다 진짜 한 명도 한 번도 안 나왔어. 너무 행복해.
다음.
반응하지 마, 너 진짜 반응으로 알기 너무 싫어.
알았어, 나 진짜 반응 안 할게.
행동해야 돼 진짜.
지은.
야, 한 번밖에 반응 안 했잖아. 왜 그래.
지은이 조용히 해 그냥.
진짜 너 한 번, 한 번 했는데 한 번에 반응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해.
반응 안 할게. 민윤기 나와라.
아, 나 이거 있어, 다. 다 포카 다 있어. 누가 나면 상관없어.
민윤기 나오세요.
어차피 나 이거 앨범 스크랩하려고 산 거라.
좋아, 좋아. 그래도 뭔가 나오면 기분이 좋잖아? 근데 절대 안 나와.
민윤기 나와라. 민윤기 나와라.
응. 그래서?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아니?
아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안 해서 아웃.
아니, 아니. 됐어.
나 잠깐만.
어? 야, 근데 이거 뭔가 나 이거 뒷면 왜 이렇게 익숙하냐? 뒷면 왜 이렇게 익숙하냐?
보여줄래?
뒷면 어디서 본 것 같아.
하나, 둘, 셋.
나 뭔가 본 것 같아. 어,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우리 라인에서 제일 처음 뽑지 않냐?
어, 나 지금 처음 봤어.
손 떨지 마.
아니, 어쩐지 뒷면이 너무 익숙하더라고. 이 뒷면이 어디서 본 것 같았다고. 나 진짜 솔직히, 어, 어떡해, 미친.
나 갈문 뽑지. 내가 자랑할 거야.
어떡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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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어떡해. 어떡해. 내가 이거, 이거 포카 두 개 됐어. 미친.
두 개야, 이제?
어, 나 이거 집에 하나 익숙고. 어쩐지 뒷면이 겁나 익숙하더라, 이게.
음.
아, 미친. 미친 거냐? 아, 미친.
기세로 원콘까지 제발. 원콘 디비디랑 블레 제발. 제발. 짠. 앨범깡 결과. 야, 결과 보여줘.
앨범깡 결과.
어, 나, 나 최차에 하나씩 뽑았어.
짠.
난리는.
짠, 결과.
런쥔군 너무 예쁘세요, 런쥔군.
너무 예뻐.
끝. 아, 개빡쳐.